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룡입니다. 오늘은 아 제가 마크 탈출맵은 처음인데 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토리 탈출맵 겨울의 봄. 제작 어리돼지 어리토끼. 규칙 버그나 애드온을 애드 애드온 등을 사용하지 마세요. 있는 거 아니, 아니 그거 아니구나. 크리에이티브 모드 사용 금지입니다. 순수 스토리맵입니다. 점프맵 등은 없으니 싫, 싫으신 분은 뒤로 가기. 블럭 부수기 밀설치 금지. 표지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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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지판들은 모두 다 읽어주시, 읽으세요. 열쇠는 곡괭이, 열쇠, 열, 아, 왜 말이 꼬여, 지금 오늘따라. 열쇠는 금 곡, 곡괭이입니다. 철문, 철문은 꼭 열쇠로 부셔주세요. 책이나 종이에 써져 있는 글씨를 꼭 읽으세요. 아이템, 아이템 이름을 읽으라는 소리입니다. 아, 제작이 이제, 아니. 음, 다 읽었어. 음. 표지판 다 읽으셨으면 아래 내려가, 쉬움인데, 난이도가. 평화로움으로 바꿀게요. 난이도 소리를 안 했는데, 삼백이 호 열쇠. 아, 봄이가 죽은 후 의사 선생님께서 봄이가 꼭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 병 안에 숨겨져 있다며 한번 찾아보라 하셨다. 다 썼다. 삼백이 호. 아, 여기가 삼백이 호야? 그렇다면 다른 곳도 한번 가봐야 되겠어. 삼백일 호. 일단 다 뒤져보자. 누군, 누군가의 일기다. 한번 읽어볼까? 이천십오 년 십일 가을, 가을, 이 모자를 쓰고 난 사실 도둑을 하, 하였다. 난 도둑을 하였다. 난 사실 도둑하는 사람이야. 수술실 관계자 외 출입 금지. 관계자 외 출입 금지인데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까? 안 걸리겠지. <laughs> 아, 수실.
아, 여기가 수술실이야. 빠르면 삼, 세 달, 늦으면 다섯 달이야. 너무 슬프잖아. 수술실. 일단 여기 있는 상자 다 뒤져보죠. 어? 아유, 나중에 아껴뒀다 먹어야지. 아, 맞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죠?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다 맞추는 거 아니야? 나이스. 삼 층 나가는 그거죠. 열쇠. 이렇게 다 뒤져버렸고. 삼 층, 삼 층이 저기 있죠? 이제 다른 층으로 한번 가볼까? 이 층부터 가보자. 공공씨의 작품 하늘. 이게 상? 근데 잘 그렸다. 되게 잘 그렸어. 어? 이번 집이 수술이라는데 이 층이 가보자. 제칠 진료실로 가자. 어? 내가 왔을 거라고 믿고 있어. 그냥 부셔 들어가. 아니, 제가 아니라 여기 테러하는 맵 있는데. 여긴가? 제일 진료실.
오케이. 다 뒤져버렸? 오케이. 여기도 열쇠가 있었습니다. 저기는 안 열려. 오케이, 이 정도면 됐고. 그럼 딴 데로 내가죠. 일단 일 진료실부터 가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제가 지금 곡괭이가 두 개가 아니구나. 제 일 진료실 어디야? 그냥 여러분들 그냥 이거 그냥 뻔한 스토리 아니야? 아니 잠만. 아 근데 즐겁게 했긴 했는데 제가 어 이거 뭐지 하고 들어갔는데 그냥 이게 나온 거야. 병원은 개 잘 만들었거든요? 근데 아 이거에 실수가 좀 있었어. 그럼 그냥 유리 깨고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님? 인정? 인정. 네, 인정. 그래서 제가 그냥 들어가 봤는데 어 그냥 끝났다. 그래도 제가 오늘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플레이 하셨나요? 아, 재밌게 플레이 하셨나요? 첫 탈출맵이라 부족한 점이 많이, 아, 어, 부족한 점 좀 있었어요. 다음 탈출맵에서는 발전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탈출맵은 겨울의 봄 후속작을 만들 예정이니까 기대해주세요. 오케이, 인정. 자, 근데 이거, 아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이게 두 개밖에 없네. 구독과 꾹꾹 눌러주시고요. 이걸 플레이 해주셨다면 어떤, 어땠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모두 안녕. 바이 구독.